보자.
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
누구세요?
아, 저 희준 오빠 학교 후배.
아, 그 은하 씨?
공항에 첫 번째 왔으면 오자마자 바로 나한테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미안, 미안. 정신없이 처리할 게 있어서.
제가 마트에서 만두 좀 사올게요. 이야기 좀 하고 계세요.
부탁할게. 저 자기야, 그 은하가 급하게 오느냐고 거처를 못 정했나 봐. 당분간 우리 집에서 신세 좀 지려고 하는데 괜찮아?
아니, 뭐 희돈 씨가 괜찮다면 저는 상관없어요.
야, 일단 씻고 밥 먹으러 가자.
밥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언니는 외출한 것 같은데.
근데 희돈 씨는 어디 가셨지? 아, 제가 오늘 좀 피곤해서.
교수님 소개로
연락받았습니다.
저 번역일은 언제부터 할 수 있을까요?
바로 시작하죠.